야, 저거 잡으면 소고기 나온대! 이러면서 이야, 소고기다! 소고기 잡아라! 아, 무슨, <laughs> 아니 진짜 황금 고블린이잖아. 님도 치셈 소고기 나옴 이러고 있네. 님님 저희 가서 시노농이라고 한마디 하면은 저 사람 튀면서 고기 떨고. 님도 하실? 저희 가면 시노농 볼 수 있냐고요? 못 보지 않을까? 친구 세워두겠지. 친구 세워두고 저기 기둥 같은데 뒤에서 몰래 훔쳐보고 있으면 시노농인 줄 아십시오. 더 티나는 거 아니냐고요. 알고만 넘어가냐고요. 이렇게 시노농 100% 어디 서 있으라고 하면 구석 같은데 이렇게 서 있거든요. 만약에 님들이 나 찾았는데 우르르 모이잖아? 그럼 시노농 갑자기 이렇게 앉아가지고 어 아니에요! 시노농 아니에요! 이러면서 우르르 사람들 모여있고 어 시노농 아니에요! 이러면서 <laughs> 있을 것 같은데. 누가 보면은 왕따 시킨 줄. 그렇게 잡아도 소고기 다 사줘. <laughs> 옛날이잖아.
가끔 야채도 나옵니다.
아, 이상한 소리 하고 있어. 씨발, 제가 먹은 거를 내뱉고 가는 게 아니에요. 이상한 소리 하고 있어 아주 그냥. 아니, 고기 나온다는 게 그 뜻이에요. 그 옛날에 언제였더라? 일페였나? 서코였나? 어디서 시노농 굿즈 부스 한다길래 방문해가지고 나도 구경하고 가야지 라고 했는데 그때 시노님 발견하면 어떻게 돼? 만약에 나 발견하면 그때 소고기 사줄게. 그 밈 때문에 <laughs> 그래가지고 그렇습니다. 이 씨발, 저 이제는 없어요. 찾으셔도 안 줄 거예요. 시노농 이제 그지냐고요? 아니 무슨 드랍템이야. 이상한 소리 하고 있어. 와, 저기 소고기 지나간다. 잡아라. 아, 진짜 어이가 없네.
옛날 시노농은 벌이가 좀 됐는데 이제 벌이 구도 안 줘서 안 준다.
아이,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? 아, 무슨, <laughs> 아니 진짜 황금 고블린이잖아. 야, 저거 잡으면 소고기 나온대! 이러면서 이야, 소고기다! 소고기 잡아라! 구독 인증하면은 이제 뭔가를 드리진 않지만 당신의 닉네임과 당신의 얼굴을 매치시킬 수 있으니 님은 이제 뒤졌다. 님 닉네임 뭔데요? <laughs> 이러면서 이제 안 알려주면 벽치기 해야지. 이 씨발 니 닉네임 뭔데? 사람 이렇게 한 명 가둬둔 다음에 여기 그 스파이더맨처럼 <laughs> 이 씨발 니 닉네임 뭔데? <laughs> 닉네임 알려줄 때까지 안 비킴! 이러고 있지 않을까. <laughs> 아, 뭔 좆같은 소리예요!
이응니은 설레는데? 절대 안 열고 24시간 시노농 얼굴 감상하기 지렸다.
아, 지랄. <laughs> 내가 무슨 씨발 트리끼야?
볼따구 흔들흔들 하면 고기 나옴?
씨발 안 나와요. 이상한 소리 하고 있어. 씨. 결국 중요한 건 고기잖아. 이게 제일 중요한 거 아니야 니들한테. 고기! 고기다! 야, 저 새끼 잡아. 야, 고기 나온다 이러면서. 님도 치셈 고기 나옴. 님님 저희 가서 시노농이라고 한마디 하면은 저 사람 튀면서 고기 떨고.
임도하실? 임도 치샘 소고기 나옴 이러고 있네. 지금은 잡으셔도 소고기 안 사드립니다. 옛날이었으면 사드렸을 텐데. 안돼 안돼 안돼. 시노농 같이 떡락했네 이제. 존나 너무하네 COR. 야, 같이 코이방이 아니라 같이 떡락방이라는 게 뭔 얘기야. 야, 뭐 같이 떡락이에요. 그 새로운 같이 코이 데려오면은 같이 좀 올라가. 주식 같은 거임. 같이 상장 폐지방 까면 안 된다. 아유, 뭐 이상한 소리 하고 있어.